참 오랫동안 커플이었죠. 개그맨 윤형빈, 정경미 씨가 드디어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정말 많은 개그맨들의 축하를 받았는데요. 행복하고 유쾌했던 윤형빈, 정경미 씨의 결혼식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윤형빈, 정경미 커플이 8년 열애 끝에 웨딩마치를 울렸습니다. 결혼식에 앞서 취재진들 앞에 모습을 보인 윤형빈, 정경미 커플. 그 어느 때보다 행복한 표정으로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똑같이 했던 것 같아요.
볼에 뽀뽀한번 해봐요.
아, 뽀뽀.
뽀뽀요? <laughs>
네. 자,
아유.
볼에 할게요. 볼에.
네네. 아니, 아니래, 아니래, 막.
아, 한 번 더.
뭐래 하니까. 아니, 아니, 아니.
아, 예.
수줍어하던 신부는 어느새 입술에 입을 맞추며 적극적으로 포즈를 취해주기 시작했는데요. 언제나 유쾌한 두 사람, 윤형빈, 정경미 커플의 결혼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됐습니다.
아, 사실은 여기 오기 전까지는 실감이 안 났어요. 네, 그런데 이렇게 기자님들 보니까요. 아, 내가 오늘 시집을 가는구나, 좀 실감이 나고, 좀 이제 조금씩 설레이고 긴장이 되네요.
네.
네.
평소에도 이뻤지만, 네. 제가 주변에 그런 얘기 들었거든요. 국민 요정이 아니라 뭐 국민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는데, 오늘만큼은 아마 누구도 반박을 못할 것 같아요. 진짜 요정처럼 너무 예쁘고, 참 제가 결혼 잘하는구나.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최양락, 팽현숙, 김학래, 임미숙, 이봉원, 박미선, 박준형, 김지혜, 김원효, 심진화 커플에 이어 개그맨 부부가 된 윤형빈, 정경미 부부. 이들을 위해 선배들이 깨알 같은 조언을 잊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아, 그 최양락 팽현숙 선배님께서 아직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더 생각해봐라. 왜 이렇게 급하게 결정할 일이었냐.
박미선 선배님께서도 일주일 남았으니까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라 라는 말씀을, 네, 아주 좋은 말씀들만 하셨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근데 다들 잘 살고 계시니까 저희도 선배님들만큼만 좀 잘 살면 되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또 다른 결혼 선배죠. 박명수도 이들 커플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박명수 선배님이 뭐라고 하셨죠?
뭐였지?
죽음과 결혼은 미루는 게 좋다라며, 예, 아주 좋은 말씀들을 해주시고요. 예, 잘 살라는 말씀 많이 해주셨어요.
네. 네.
네.
오랜 시간 열애를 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서로를 보면 설렌다는 두 사람. 혹시 허니문 베이비 생각 있으신가요?
굉장히 야한 질문이네. <laughs> 네, 아유, 모르겠어요. 아직 그런 계획은 없고요. 네. 갔다 왔는데 좋은 소식이 있다면, 네.
네, 연습한 대로 노력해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글쎄요, 일단 외모는 네, 둘 다 약간 조금 문제가 있어서 <laughs> 네, 저도 약간 수술을 했기 때문에 네, 일단 뭐 몸매나 키나 이런 거는 전 다 윤형빈 씨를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너무 훌륭하신 몸매를 가지고 계셔서 네.
아니, 저는 오히려 우리 딸이면 딱 우리 진짜 요정 씨만큼만 이렇게 딱 나왔으면 좋겠어요. 남자면은 제가 나을 것 같아요.
아, 이런 모습이 아니에요. 아, 남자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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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자면. 네.
예.
뭐 쌍꺼풀 수술 정도는 시켜줄 수 있으니까.
예, 기본이니까.
네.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서로 너무 좋은 두 사람이지만 그래도 한 가지 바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요.
저는 밥은 꼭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요새는 뭐 아침밥을 바라면은 강큰 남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 좀 출출할 때 뭐 하나씩 이렇게 해주는 거 정도는 뭐 해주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저는 남편한테 바라는 점이 딱 하나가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남편으로서 사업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이, 예, 있어요. 딱 한 가지 있습니다. 예, 그것만 뭐 잘 지켜주신다면 다른 건 완벽하니까요. 더 바랄 게 없어요. 예, 사업은 안 돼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두 사람, 윤형빈, 정경미 커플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 많은 스타들의 발걸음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개그맨 부부 선배들의 축하 인사가 눈에 띄었는데요. 김원효, 심진화 커플도 잊지 않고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고요.
그동안 오래 버텨왔으니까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겠고, 애기는 우리가 먼저 낳을게. 신혼여행 가서 그냥 놀아. 뭐 딴짓 하지 말고 우리가 먼저 낳을게. <laughs>
박준형, 김지혜 부부와 함께 정종철이 포토월에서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경미야, 내가 저번에도 한번 경고했는데 <laughs> 그래, 너의 선택이니까 행복하게 살고 우리처럼 행복하게 살아.
행복하신 거죠?
아, 그럼요.
네.
저희가 개콘 출신 1호 커플인데 권재관 김경아 커플에 이어서 네, 3호 커플이 이제 탄생했습니다.
3호. 네.
이제 이 개콘 출신의 그 개그맨들을 부부를 모아서 나중에 개라도 할 수 있는 그런 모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형빈아, 경미야, 아, 경미래 맞지? 형빈아, 경미야, 잘 살아. 파이팅!
잘 살아라!
감사합니다. 예.
그런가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개그 콘서트 식구들의 축하 메시지도 이어졌는데요. 페도라와 안경으로 멋을 낸 갸루상 박성호도 함께했고요.
아, 우리 윤형빈 씨가 이제 연애 8년 만에 결혼을 하게 됐는데, 아, 지금 상당히 많이 늦었습니다, 지금. 이 결혼식 할 때가 아니에요, 지금. 빨리, 빨리, 빨리 애부터 빨리 만들고, 빨리 아빠의 자격으로 거듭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윤형빈 씨, 정경미 씨, 화이팅!
결혼식 2부 사회를 맡은 박휘순과 변기수는 축의금 봉투를 자랑하며 카메라 앞에 섰는데요.
네, 지난번에 제 결혼식 날 그 정경미 씨가 축시를 해줘서 정말 파문을 일으켰거든요. 제가 자기를 좋아해서 윤형빈을 선택했다고. 그래서 오늘 저는 2부 사회 때 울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양상국, 김기열, 김대희가 나란히 식장을 찾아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했습니다.
아, 저도 혹시나 중간에 헤어질까봐 제가 많이 걱정했었거든요. 정말 결혼식 축하드리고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랍니다.
박은영, 이선영과 함께 식장을 찾은 김준현은 자신이 더 설렌다며 너스레를 떨었는데요.
하여튼 뭐 너무너무 우리 형빈 형 축하드리고 이렇게 참 예견된 결혼이었지만은 뭐 엄청 설렙니다. 제가 다 설렙니다. 그래서 너무 축하드리고.
김영희, 김혜선은 먼저 결혼하는 정경미에게 한껏 부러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부럽고 너무 부럽습니다. 네, 빨리 결혼하고 싶습니다. 네, 돈 조금 하고 밥 많이 먹고 갈 거예요. 네.
정경미의 결혼이 부러운 건 김현숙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형빈아, 경미야 너무 결혼 축하하고 먼저 가네. 축하한다. 잘 살아라. 잘 살길 바래. 진심이야.
선배님 언제 가요?
언젠가 가겠죠.
네.
예.
노홍철 또한 이들의 결혼이 편하지만은 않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이러면 안 되는데 정말 좀 결혼 안 했으면 했어요. 형민 씨와 저랑 동갑내기 친구인데 같은 동갑내기 연령대들이 이렇게 결혼을 하면 마치 저도 당연히 가야 되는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돼요.
몰라보게 예뻐진 모습으로 민폐 하객으로 등극한 솔비와 블랙수트로 멋진 하객 패션을 선보인 서인국.
오늘 결혼 드디어 하게 돼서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을 거예요. 이 두 분의 결혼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전히 패셔너블한 새신랑 홍록기는 행복한 가정생활에 대한 조언을 남겼고요.
일단 무조건 와이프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남편들은 무조건 와이프 말을 잘 들어야 됩니다. 경미 화이팅입니다. 네.
전현무는 벽에 기댄 특별한 포즈로 윤형빈, 정경미 커플의 결혼을 축하했는데요.
워낙에 10년차 부부처럼 좀 부부 같은 커플이었기 때문에 의외로 허니문이 안 뜨거울 수가 있어요. 네, 뭔가 좀 파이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나 많은 이들의 축하 속에 8년 열애의 결실을 맺은 윤형빈, 정경미 커플. 행복한 가정 꾸리시고요. 지금처럼 늘 웃는 두 사람 되길 바라겠습니다.